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우리손 에프엔지라는 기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시가총액 1783억짜리 회사이고요. 대주주가 대충 50% 정도 가지고 있네요. 이지홀딩스가 가지고 있네요. 이지홀딩스. 자, 얘는 하여간 돼지고기 이렇게 하는 회사인 것 같아요. 사료, 전용 사료 표준화된 사양관리 시스템을 바탕으로 전체 계열 농장에서 종돈, 사료, 사양관리 통일한 고품격 규격을 안정적으로 생산을 하고 있대요. 하여간 제가 키우고 잡고 뭐하고 그거 팔고 유통하고 그런 회사로 알고 있어요. 자, 또 보면은 돼지고기 폭등해서 햄 소세지 인상, 돈가스 햄버거도 막 이렇게 오르고 있다고 6월 14일자 그러니까 식탁 물가가 오르고 있다고 계속 뜸을 들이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돼지고기가 올라가니까 판매하는 우리손 에프엔지도 좋아할 수 있겠죠. 그래서 돼지고기 가격이 올랐대요. 6월 14일 기사인데 지금 이런 식으로 열병 이후 중국이 비축물을 계속 모으고 있고 뭐냐 하면서 이렇게 돼지고기 값이 폭등하고 있는 분위기다, 이런 식으로 지금 썰을 하고 있고요. 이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검색이 잘 나오진 않는데 6월 25일자인데 중국 아프리카 돼지열병 발생? 이런 식으로 뭐가 떴어요. 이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검색을 하는데 이거밖에 검색이 안 되는데 아프리카 돼지 열병 때문에 만약 이게 휘둘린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런 식으로 그냥 가짜뉴스인지 진짜뉴스인지 모르겠는데 바람을 잡을 수 있을 수가 있죠. 그러면서 6월 26일자로 기사가 이런 식으로 이제 선별적으로 올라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건 내려가고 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자, 한번 차트를 보도록 할게요. 자, 차트를 크게 한번 볼게요. 이게 크게 본 건데, 자, 여기서 이렇게 한번 떨어지고 조정을 지금 충분히 준 상태예요. 충분히 준 상태에서 지금 이쪽 부분이 보면 이렇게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충분히 올라가고 이제 3번 자리 올라가고 있는 상태인 것 같거든요. 타점 여기 빈 부분 이쪽으로 얘네가 지금 이끌고 지금 가려는 분위기인 것 같아요. 자, 그럼 더 길게 볼게요. 더 길게 보면은 얘네 상장했을 때가 지금 가장 높은 가격이에요. 상장가가 한 4,000원대거든요. 근데 쭉 내리깔고 내렸어요. 내린 상태에서 또 이걸로 보면 크게 조정을 받고 있는 거예요. 중간에 산 하나 만들고 크게 조정받고 이제 올라가는 거예요.
하여간 세력의 타겟이 지금 어딘지 모르겠어요. 저기 처음 상장가일지 아니면은 여기 밑일지. 제가 알기로는 주식은 상장하면은 그 상장가를 다시 한 번은 다시 터치하러 가려고 하는 그런 회귀 본능이 있거든요. 이번에 뭘 하려고 하는지 모르겠지만 여길 터치하러 갈지 상장가 아니면은 중간에 여길 터치하러 지금 세력들이 이런 큰 차트를 만들면서 올릴지 한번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이런 그릇이 나오거든요. 이런 그릇. 여기서 지금 옆에 변이 만들어서 마저 한 번 더 여기 이쪽을 가보려고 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올라가는 주가가 이유 없이 이렇게 골을 팠어요. 지금 골을 파가지고 지금 V자식으로 이렇게 반등해서 올렸거든요. 자, 내려갈 때 거래량이 안 나왔어요. 지금 거래량이 안 나온 상태에서 쓱쓱쓱쓱쓱 하면서 올라갔습니다. 그러면서 요 봉을 만들었는데 요 봉에서 기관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지금 보면은 이날 14일날. 그러면서 지금 요런 식으로 요 단가를 유지하면서 횡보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횡보를 하고 있는 상태. 자, 그러면은 이게 가격이 지지가 되어 준다면은 내려갈 확률보다 올라갈 확률이 더 높다는 거예요. 자, 여기 이렇게 가는 추세선도 이거 골 없다고 치면은 요 추세선 지금 유지를 하고 있는 거예요, 대충. 자, 그렇다면은 이 주가가 만약에 여길 이 가격을 지지를 해준다면은 한 2,500원대네요. 2,500원대를 지지를 한다면은 올라갈 확률이 더 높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쯤 한 2,450원에서 2,500원 사이에서 이렇게 매수를 하고 대기를 하고 있다가 만약 올라가면은 위로 가겠죠. 손절 라인은 대충 이쪽 한 2,400원 정도 잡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만약에 얘네가 올라가면은 요 상단인 2,700원대, 그 다음에 다음은 한 3,000원대까지 바라볼 수 있을 정도로 올라갈 것 같아요. 그래서 차트는 뭔가 지금 그리고 있고 지금 마지막 올라가면서 한 번 더 올라갈 분위기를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여름 다가가니까 여름 돼지고기 많이 먹는다, 여행 간다, 뭐 이런 식으로 올릴까요? 아무튼 모르겠습니다.